안녕하세요, 시슬리 이언니입니다. 데싱디바의 이 매직프레스 디자인이 되게 귀염귀염 해가지고 제품 테스트 겸 모델 아래다가 한번 해볼 거예요. 아, 이게 이렇게 겉에 테이프를 뜯으면 이 설명서가 그냥 떼놓고 보기 쉬우라고 이렇게 같이 뜯기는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안 떨어져. 설명서 이렇게 뜯겨버렸네요, 여러분. 이렇게 뜯겼는데 이거 사진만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잘못 뜯은 건가? 근데 설명하는 부분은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이 데싱디바 매직프레스 러브마린 안에 구성품은 지금 이렇게 발팁, 엄지, 엄지, 나머지는 다 칼라로 되어 있어요. 엄지에만 이렇게 아트 넣으라고 이렇게 엄지 사이즈에만 이렇게 아트를 해놓은 게 있는 것 같고요. 이렇게 팁 세트 샘플들이 있고 안에 이렇게 보면은 팁들이 되게 많아요. 엄지 팁도 되게 사이즈별로 좀 있고 이제 작은 발톱들은 더 이제 양쪽에 들어가는 게 많으니까 이 정도 충분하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이제 사이즈 골라가지고 사용을 하면 되는 것 같고, 여기에 사용법에 보면은 발톱 유수분 제거라고 써져 있거든요. 그거 할 때 사용하라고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우리가 쓰는 젤 클렌저 이런 거. 여기 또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네요. 요렇게, 이거 뭐야? 이렇게 설명서가 제대로 들어있네요. 저는 근데 데싱디바를 되게 신뢰하는 편은 아니었어요. 제가 네일 아트를 또 하는 사람이고 데싱디바 해가지고 데미지 같은 게 손상이 돼서 오시는 분들이 많았었어가지고 아, 좀 별론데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이번에 한번 제가 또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구매를 해서 첫 데싱디바 하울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같이 붙이러 가보실까요? 짠! 이렇게 지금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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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나, 냄새나. <laughs> 냄새 무엇? <laughs>
발을 씻어야겠어.
발톱에 맞는 사이즈를 대충 잡아서, 이게 지금 발톱이 또 안 잡혀 있잖아요, 모양이. 그러면은 저는 좀 갈아서 할게요. 옆에 부분을 살짝 갈아서, 사이드 부분을 살짝 갈아서 대충 요 정도 사이즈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요 정도 사이즈로 잡아주고. 근데 이게 되게 셀프로 하기 진짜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이게 셀프로 하게 되면 내가 이게 뭐 얼마나 큐티클 라인에 딱 들어오는지 이런 거를 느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셀프로 붙일 때는 딱 느끼면서 붙이기 되게 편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여기는 이렇게 사이즈를 다 맞춰서 대가면서, 그리고 이번에 데싱디바 하고 저희 편집자님이 얼마나 오래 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또 해가지고 보여주도록 하실 거예요. 얘로 발톱에 이 부분을 제거를 해줍니다. 그냥 여기서 그냥 보호필름 떼서 붙이면 된다고 쓰여 있어요. 너무 간단해. 그러고 얘를 손잡이를 떼어내래요. 근데 이게 붙는다고? 손잡이 어떻게 떼어내? <laughs> 손잡이 어떻게 떼어내? 아, 이게 떼졌다, 떼졌다. 이게 돌리면 떼지네. 돌리면 떼지네요, 여러분. 근데 좀 무서워. 손잡이 떼다가 이게 팁이 떨어져 버리면은 접착력이 그만큼 떨어지는 거잖아요? 좀 무섭다. 다시 한번 확인하고. 그래서 약간 큐티클 라인을 살짝 밀어주면서 손잡이를 비틀어서 이렇게 떼어내면 되는 것 같아요. 오, 하나는 두 번째 건 바로 성공했네요. 그러고 화일로 여기를 좀 잡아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힘 좀 빼주실래요? 아니, 이게 모양, 얘네 큐티클 라인을 밀어서 하라고 되어 있길래 케어를 일부러 안 했어요. 큐티클 라인을 밀 때 잘못 밀게 되면은 케어하고 나서는 좀 아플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케어를 안 했는데 얘는 세 번째 거는 이렇게, 얘는 조금 사이즈가 좀 커서 과연 얼마나 유지가 될지 궁금하네요. 워낙에 발톱이 앙증맞게 작아가지고 지금 다른 게 좀 사이즈가 다 큰 것 같아. 이렇게 밀면서 아프진 않아요? 신기해. 그럴듯하네요. 얘는 손잡이가 없는데 엄지는? 엄지는 손잡이가 없어요, 여러분. 엄지는 손잡이가 이렇게 없고 그냥 필름만 떼서 붙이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큐티클 라인 쪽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되게 감쪽같이 이렇게 됐는데 좀 뭔가 스티커 붙인 것 같은 그런 느낌처럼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조금 뜨는 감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셀프로 하기에 괜찮은 것 같은 느낌? 근데 이게 잘 유지가 돼야겠죠? 저는 너무 길기 때문에 약간 여기 내장되어 있던 요 화일로 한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. 그냥 여행 가서 하루 그냥 한 3시간용으로 하기 딱 좋을 것 같아요. 3시간용. 되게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? 뭔가 앵두 마린룩 같은 그런 느낌의 아트가 완성이 되었는데요. 딱 그냥 시술하고 직후에 봤었을 때는 별 한 4.5개? 위에 큐티클 라인이 정리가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보이는 큐티클 라인 외에는 전체 샷은 한 별 4.5개 정도? 한번 이번에 저렇게 붙여드렸으니까 유지력 같은 거를 테스트 해보시고 제가 또 그거에 대해서 왜 떨어졌을까 이런 거를 조금 생각을 해서 피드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2주 정도 지난 상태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생각보다. 새끼발톱 빼고는 지금 다 남아있어요. 새끼발톱은 워낙에 좀 사이즈 맞는 거 찾기가 어려워가지고 그런데 나머지 다 좀 남아있는 상태인데 지금 얘가 좀 달랑달랑 이런 거 자체가 조금 발톱을 상하게 하기 때문에 좋지는 않고요. 그냥 유지력만 봤었을 때는 생각보다 되게 괜찮거든요. 이제 그 안에 내장되어 있었던 요 우드 스틱을 사용을 해가지고 얘를 사용을 해가지고 제거를 해주도록 할게요. 끝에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아세톤 같은 거 집에 있으면은 아세톤 같은 거 묻혀서 하신다거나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오프 용액을 올리브영에서 파는지 잘 모르겠는데 오프 용액 같은 거 묻혀서 하라고 되어 있긴 하더라고요. 저는 샵에서 soak off 할 때 쓰는 용액을 사용을 해가지고 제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저는 사실 soak off 용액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안 좋으니까 조금 발톱을 녹일 수 있어가지고 손발톱들을 그래서 좋지 않으니까 잘 사용을 하진 않는데 여기서 이제 사용을 하라고 하니까 오늘 한번 사용을 해봤어요.
근데 제거가 될 때 조금 별로 스티커가 잘 제거가 되진 않네요. 이렇게 끝에서부터 밀어가지고, 근데 거의 다 위에가 떴네요. 위에가 떠서 그냥 뚝뚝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정도면, 2주 정도면 우리 휴가 짧으니까 휴가 갔을 때만 하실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막 그 이상 일상생활을 할 때 하기에는 조금 금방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? 이렇게 스티커가 밀려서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데싱디바 시술부터 제거까지 한번 해봤는데요. 생각보다 붙이는 것도 쉽고 유지력도 나쁘지 않은 편이라서 셀프로 패디하기 힘드니까 좀 붙이기 쉬운 걸로 하실 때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.